안녕하세요. 더블 정 자매입니다.
저희가 요, 요 아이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요 언박싱을 하면서 나머지 저희가 소장하고 있는 것들도 같이 열어볼까 해서 준비했습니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언박싱부터 <laughs> 해볼까 합니다.
네, 언박싱부터.
자, 그러면은
가위가 필요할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이거 사서 지금 처음 여는 거예요. 아직 열어보지도 않았어요. 아, 따라다라다라 짠! 원래는 이게 여기 이렇게 <laughs> 박혀 있어야 되는데 제가 색깔 변하는 게 싫어서 그냥 요 상태로 가져왔습니다. 열어보도록 할게요.
아, 가위, 가위. 에르메스는 이렇게 압축이 돼 있더라고요. 은제품이. 색깔이 변하지 말라고 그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작아. <laughs> 정말 작아서 음, 실버웨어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이름은 샹달, 에르메스 샹달 실버 earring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다른 귀걸이들이랑 좀 다르게 돼 있더라고요. 이 뒤에 클립이. 그래서 보시면 이게 너무 작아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이게 아마 빠지지 말라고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
요게 이제 뭐라 그러죠? 클로저? 뒤, 귀걸이 뒷받침이라고 그러나요? 여기가 이렇게 푸시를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이렇게 눌리, 눌리게 돼 있더라고요. 보니까 클립처럼. 그래서 이 귀걸이를 여기 뒤에 보시면 여기 홈이 살짝 있는데 여기를 이렇게 딱 잡아줘요. 얘가 클립처럼. 안 빠지게 얘가 클립이 딱 잡아줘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귀걸이 잃어버릴 염려는
은이어가지고 가격대가 되게 괜찮았어요.
맞아요.
오, 그러니까 오십만 원대 후반이거든요.
어.
그런데 이런 그 귀걸이 이제 뒷침이랑 이런 게 되게 잘 만들어진 거 보면 다른 그 고가 브랜드보다 훨씬 그런 디테일에 신경을 쓰는 것 같아요.
맞아. 응. 응, 맞아, 맞아. 이게 실버잖아.
이제 실버 있고 골드 있고 로즈 골드 있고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색깔이.
골드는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가격대가 백만 원대, 어, 백만 원 조금 넘어가는 그런, 그 정도 가격이었던 것 같아요.
넘어가죠. 그래서 귀걸이가 이런 거야.
되게 콩, 콩알만하다 그래야 되나 약간?
진짜 조그매요.
음.
진짜 조그마한데.
그래서 언니가 저번 주에 사온 귀걸이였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주자들을
제 거부터 할게요. 아까 그 받침대로 썼던 <laughs> 제일 큰 이제 박스인데 좀 지저분한, 이제 박스가 지저분한 거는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오래된 박스예요. 이거 산지 한 사, 오 년은 된 것 같은데 일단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더스트 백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얘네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 있는. 제가 이제 처음 소개해, 소개해드릴 팔찌는 이거 메도르입니다. 가장 에르메스에서 클래식한 이제 디자인으로 꼽히는 메도르인데 제가 꽤 오래 가지고 있던 제품이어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기스가 요렇게 났어요. 이게 지금은 가격대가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이거 처음 샀을 때 백만 원 초반대에 샀어요. 근데 지금은 얼마나 올랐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렇게 뒤에가 요렇게 돼 있고요. 사이즈는 스몰을 샀습니다. 뒤에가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보시면 이거를 이렇게 당겨가지고 여기가 이제 사이즈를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빼면 이렇게 됩니다. 네. 스위프트 가죽의 골드 하드웨어고요.
한번 차볼래?
처음에는 굉장히 빡빡한데 이제 좀 가죽이다 보니까 이게 그 온도에 늘어나가지고 막 이제 요즘은 이제 끝에 차야 돼. 옛날에는 요, 요 세 번째에 차면 됐는데 요즘은 이 끝에 차야지 좀 덜 움직이더라고요. 이거 이게 많이 움직이죠.
아, 그렇구나. 늘어나서.
그래가지고 이렇게 끝에 이렇게 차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당기시고 그러면 이런 모양. 흰 티셔츠 청바지에 이렇게 딱 반팔 티셔츠 했을 때 되게 예뻐요. 약간 이렇게 두꺼워가지고 statement piece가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제 두 번째는 요건데요. 굉장히 조그맣고 얇죠? 요거는 아 이게, 이게 여기 <laughs> 이거는 이제 파리 생토노레 가면 살 수 있다 그랬나? 이렇게 왜 이게 실크로 된 그 팔찌인데 여기에 은으로 이렇게 뭐 딸랑딸랑거리는 거가 이제 달려가지고 그래서 생토노레에서 판다 그러더라고요, 본점에서.
참이 하나, 어,
근데 저는 이거를 그때 선물로 받아서 그 참은 없고 실, 실크 팔찌예요.
선물 받았어.
근데 이것도 여름에 하면 되게 은근히 예뻐요.
은근히 괜찮더라. 응.
이거를 선물로 받았었고 이거는 이제 거기 이제 저희 해, 담당해 주시는 분이 선물로 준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파는 제품은 아닌 그런 제품이고 <clears throat> 요거는 요 비하피라는 팔찌인데요. 이거 언니도 다른 색으로 있어요. 사이즈가 너무 조그매가지고 지금 카메라님께서 포커스도 못 잡는데 엄청 조그만 거예요.
보이지도 않을 만큼.
그래서 이렇게 긴, 이게 더블, 이렇게 더블로 감기는 것도 있고 한데 저는 제일 긴 거 샀어요.
어,
그래서
네 번 감기지.
이렇게 해서 이게 앞뒤로 할 수 있게 더블 컬러로도 나오는데 저 건, 제 거는 그, 그거는 아니고요. 가죽은 앱솜 가죽.
하드웨어는 실버.
네, 하드웨어 실버. 저는 이렇게, 이렇게 네 번이 감겨요.
이것도 캐주얼해서 그냥 티셔츠나 셔츠 같은 거 옷이랑 같이 매치해 입으면 참 예쁘죠.
맞아요. 캐주얼해서. 네, 여름에 참, 참 예뻐요.
포인트 컬러도 되고.
네. 그리고 켈리 팔찌인데요. 이거는 엑스 스몰이에요.
엑스트라.
가장 작은 사이즈고요. 제가 이거를 어, 제일 처음에 산 거는 이게 아니라 블랙에 골드를 제일 처음에 샀었어요. 그거는 스몰로 샀었는데 너무 커가지고 엄마를 드렸거든요. 근데 어, 어, 엄마께 어딘지 못 찾아가지고 그건 소개를 못 시켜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산 게 이 엑스 스몰인데 이게 사이즈가 딱 맞아요.
그거는 블랙에 골드였는데.
네, 그래서 이거는 실버, 이거는 실버 하드웨어고요. 가죽은 그 발라리아 가죽이라고 그래가지고 염색도 안 된 정말 그냥, 예, 그냥 가죽이에요.
천연 가죽.
그래서 이게 약간 느낌이 어떻냐면 그 루이비통 그 핸들 있잖아요.
아, 아.
그 모노그램, 루이비통 모노그램 그 핸들 같은 그런 가죽이어가지고 태닝을 이제 시켜야 되는 가죽이에요. 태닝 잘못하면 약간 얼룩덜룩한 그런 가죽이고 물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laughs> 손 닦고 할 때 무조건 빼야 되는 팔찌예요. 여기에 이렇게 걸고 그다음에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걸면 이렇게 하면 되는.
이렇게 같이 차고 싶어가지고 실버로 맞춘 거거든요. 근데 거의 같이 안 차요. 그리고 제가 까르띠에 탱크가 실버가 있어가지고 실버 하드웨어로 일부러 맞췄어요. 또 같이 찰 수도 있으니까. 이것도 처음에는 이거보다 조금 빡빡했는데 이게 가죽이니까 이렇게 약간 늘어나가지고 이제 딱 적당히 맞는 사이즈가 됐습니다. 가격대가 좀 비싸기는 한데 이거는 삼십만 원 초반대에 샀고요. 이거는 올라서 육십만 원 초반대에 샀어요.
거의 칠십만 원 가까이.
근데 제가 이거 처음 샀던 건 오십만 원대에 샀거든요. 지금은 얼마나 올랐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아, 제 기억으로는 저 이거 샀을 때랑 그렇게 많이 차이 안 날 거예요.
한번 볼까?
이제 여름이니까 이제 열심히 이제 차야죠. 찰 때가 됐어요. 그래서 요거를 소개해드렸고요.
이제는.
이제 언니 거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저도 요 제일 작은 거부터 열어볼게요. 이거는 아까 동생이 차고 있었던 그 빨간 스트랩 팔찌랑 같은 이름이 뭐였더라? <laughs> 어, 비하피 이름이 생각이 안 비하피.
비아피.
저는 블랙 컬러고요. 저도 그냥 one way로만 찰 수 있는 그런 bracelet이고요. 블랙에 실버. 레더는 스위프트.
스위프트? 응, 스위프트를.
음, 스위프트입니다. 제 거는. 어, 저는 사이즈가 아마 라지일 거예요. 어디 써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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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끝에 써 있어.
저도 이거 진짜 캐주얼해서 엄청 잘 차고 다니는 그런 leather bracelet이에요. 아무, 어, 원래 네 번 되나 보다.
너도 네 개, 네 번 되네.
어.
그런가 봐요.
이것도 그냥 막 차고 다니기 진짜 편한. 음, 음.
가죽이어가지고 진짜 이런 캐주얼하게 차기 정말 좋아.
그래서 만약에 뭐 반지 같은 거 좋아하시면 은반지 같은 거 같이 매치하기도 되게 쉬우시고.
맞아.
다음! 요거는, 요건 이 명칭이 뭔지 모르겠다.
요즘도 나오나? 그거 요즘 안 나올걸?
음. 이거는 그리고 mens잖아. 어, 요 팔찌. 이거 내가 알기로 이거 남자 걸로 기억하는데.
그래요?
어, 아닌가?
일단은 소개를 해주세요.
어.
제가 찾아볼게요.
요것도 이렇게 파우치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스웨이드 파우치 안에 이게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게 에르메스 그 프린트 스카프 천 그걸로 만든 실크 스카프 천으로 만든 그건데, 탄탄하게 이렇게 해, 왜 braid 했던 거, 어.
실크 스카프. 이거 왜 옛날에 그 예, braid한 그런 모양으로 이제 실크를 꼬은 거예요.
아까 왜 동생이 갖고 있었던 그 핑크 실크 스트랩 같은 그런 걸로 이렇게 단단하게 꼬은 그런 건데, 이렇게 같이 차도 되는, 이렇게 레이어해서 같이 차고 싶어서 같은 하드웨어를 실버로 구입했고요.
제가 알기로는 저거는 요즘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안 나, 아.
여름에 차면 이뻐요.
응, 되게 깔끔하고
시원해요. 여기가 이렇게 이런 동그란 이제 서클 모양으로 네, 에르메스라고 잘 나오네요.
에르메스라고
이렇게 찍히고 그러고 나서 이제 이렇게 braid가 이렇게 꼬여있는 그 옛날에 이 꼬아서 만드는 팔찌가 엄청 유행이었잖아요.
꼬여있는.
그런 스타일로 이렇게 돼 있어요.
라스트 에르메스 클리가슈입니다.
클리어 슈
저희 어머니 벌킨 살 때, 어, 같이 샀던 그 클리가슈인데요.
사면서 같이 샀던
제 거는 이제 레드죠.
네, 빨강에 골드 하드웨어.
음, 골드. 골드도 완전 노란. <laughs> 음, 조금 노래.
에르메스 골드는 다른 골드에 비해서 조금 노래.
음. 그래서 사이즈는 라지고요. 클리가슈는 이제 여기 팔, 얘를 여기 살짝 누르면 눌려요. 눌려서 H를 이렇게 돌려주시면 이렇게 열립니다. 그래서 팔목에 이렇게 이거보다 얇은 이거 반 사이즈만한 것도 요즘에 많이 하시더라고요.
많이
이게 지금 한 칠십만 원대 하나?
아마 그럴 거예요.
어, 어, 제가 살 때는 육십만 원대였거든요.
칠십만 원 중반대에서 후반대에 할 거예요.
그래서 처음 에르메스 구매 이 제품.
한 제품이.
어, 이쁘다. <laughs>
치우세요.
네.
오늘은 그래서 저희가 에르메스 이제 언니 귀걸이를 언박싱을 하면서 가지고 있는 악세사리를 이제 소개해 드렸습니다.
할 겸
악세사리라고 해봤자 팔찌밖에 없어요.
팔찌밖에 없어. 그리고 다 레더 제품이야. 음.
어, 다 레더 제품이죠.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